가위바위보.
아, 성공으로 바뀌었어. 두 장.
한 장.
Uninstall, uninstall.
해라.
네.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전진, turn end. 진짜?
야도시. 야도시 turn end.
헐. 왜, 야, 나 저, 절대 영도 같은 거 있으면 어떡해.
그런 거 없잖아.
있, 야, 있을 수도 있지? 어? 중합. 하나가 생겼군. 두 개네? 두 개가 됐네? 두 개면 뭐 할 수 있지? 많은 걸 할 수 있나? 큰일 났네. 아, 두 개면 많은 걸 할 수 있네. 전진. 카지카미. 일 회 빙결.
동, 아싸, 베개, 베개, 베개.
동결! 아싸 백엔. 동결. 아씨, 작작 좀.
도대체 그거 어디서 배, 어, 어디서 튀어나온 단어야 진짜.
전진.
나 그게 궁금해.
검은 파동 일, 이.
일, 이지.
이지. 일이 안 되지. 음. Turn end.
집중해봐. 두 장 들어. 슈디에
아.
백드래프트.
아.
래피드파이어 삼, 이.
아.
마토이. Turn end.
집중력 회복.
두 장 draw. 와, 많이 전진할 수 있군. 전 코스트가 없잖아.
엔게츠, 엔게츠 어디 갔냐고, 엔게츠.
코스트가 없네.
내가, 내가 그렇게 엔게츠 넣으라고 했는데.
전진 두 번. Turn end.
수치형 해봐. 두 장 들어.
포기할 땐 포기해야지.
전지. 후시노츠메 삼 이.
아, 아파 씨.
Turn end.
집중력 회복. 덱 재구성. 내 life 세 개 어디 갔어? 내 life 내놔. 내 life. 내 life 줘. 아프다. 두 장 들어. 아. 검은 파동 일, 이. 오라로 받을 경우 카드를 네 손패를 어? 대응? 벌써? 뭐 뭐지?
아.
음.
자.
아. <laughs>
자.
어.
전부 다 리소스 하나 없고 한 칸 뒤로 가는 카드야.
그치? 겁나 싫다. 그리고 또 이거 씨, 또, 또, 두, 들어갈 수도 있다는 게 난 더 짜증나, 지금. 못할 수도 있지만.
아, 둘 다 똑같다니까. 리소스 하나 없고 한 칸 뒤로 가는 카드.
뭐, 그렇긴 해.
둘 다, 둘 다 똑같아.
이거 버려. 하. 중압. 하. 뭐 있나? 살기 힘들군. 거리가 되니 영오라 데미지 후 동결. 음...
전진. 전진? 마토이. 마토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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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토이하고. 음. Turn end.
집중력 회복. 덱 재구성. 덱 재구성의 시간이다.
안돼. 거울이 지금 두 개나. 거울이 두 개야.
덱 재구성의 시간이다.
망했어. 거울이 두 개잖아. 이거 어떡하지?
호시노츠메 삼 위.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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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응? 어? 야, 근데 없구나.
스칼렛 이미지.
어. 오, 더스트가 겁나 넘쳐나네. 헐.
백스텝.
헐. 나 죽이려고 달려드네. 큰일 났다.
한영국법 한 칸 앞으로.
한 칸 앞으로.
백드래프트.
응? 한 칸 앞으로.
쿠라이 아키토 사삼. 사삼.
자, 잠깐만.
사삼.
잠깐만 있어봐.
사삼 불가피.
음, 불가피지. 불가피긴 해. 불가피긴 해. 불가피야. 맞으란 맞아야지.
마토이 턴엔드.
아, 아파. 집중력 회복 좀 시켜줘, 엄마. <laughs> 두 장 들어. 아파. 겁나 아파. 어떡하지?
음... 쫄리면 덮어야 되는데? 쫄리면 덮어야 되는데? 일단 이거를 깔고요. 쫄리면, 아 진짜 아까 한번 쓸까 써봤자 소용. 저게 첫 장째지. 아, 두 장째인가? 다 썼나? 아...
얻어 맞고 나서 쓰면 의미가 없지.
마. 그치.
아, 물론 그렇게 되면 이거 하나 쓰고 끝났겠지.
그치. 쓸까 말까 했었는데 써버릴까 그랬어. 라고 후회하면 뭐하나?
그걸 썼으면 이거 하나 쓰고 끝났다니까?
음, 그렇긴 해. 그럼 당, 당장 라이프가 이러, 이렇게 개판이진 않았겠지. 최소한.
과연 그랬을까?
응, 응.
언젠가는 개판, 개판날 라이프.
아, 진짜.
토스 많잖아, 토스.
쫄리면 마토이 하자. 아, 진짜. turn end.
집중력 회복, 덱 재구성. 공격카드 드로우 못하면 드로우 해야 되는데. 전지.
헐. 있다니.
쿠라이아기 또 삼, 이.
아니, 또 불가피야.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삼, 이야?
어, 삼, 이. 오라 두 개씩.
잠깐만. 너 아까 위축은 했니?
위축 안 한 것 같아.
야.
어, 삼, 이.
아이씨.
<laughs> 위축 안 했어. 님 천재.
위축 안 했으면은 어떻게 돼? 거리는 똑같니?
전진, 전진하고 이거니까 삼, 이야.
음... 음... 아, 아픈데? 아픈데? 뭐 없나?
위축, 위축, 일단 위축. 삼, 이.
아씨, 아픈데?
없는데. 어, 근데 쳐맞아야지. 아씨. 방법이 있나?
Turn end. 날라가.
아, 뻥. 음. 집중력 회복. 겁나 아파. 두 장 들어.
저 즉재기 아니지? 그냥 재기지?
제기야.
응.
제기해. 전진. 겁나 아프네 진짜. 서린 일일. 뭐 이거 같으니까 라이프 신경도 안 쓰고 있구만 이제. 어? 어? 좋겠다?
응.
좋겠다? Turn end.
집중력 회복. 두 장 들어. 백스텝.
어, 제기 된다. 제기 되니?
어, 돼.
어, 열, 딱 열두 개였네.
돼. 아마 아닌데?
응? 왜?
열한 개야.
사, 오, 육, 칠, 팔, 열두 개잖아.
열두 개구나.
열두 개잖아. 이 사기꾼. 니가, 니가 오라를 늘려, 플레, 오라를 늘려줘서 그만.
Turn end.
어씨, 뭐 카드 모은다. 어. 아, 아, 뒤져간다.
Draw해. 억울함 드로우해.
억울하면 드로우할까?
어, <laughs> 억울함 드로우해.
잠깐만. 남은 거 뭐 있지? 어, 딱히 드로우해도 나쁠 것 같지 않은데. 억울하면, 억울하면, 억울하면 드로우를 해도 나쁘지 않지? Deep thinking, deep thinking, deep thinking, deep thinking. 어, 억울하면 드로우를 해야지. 억울하면 드로우를 해야지.
그리고 얘나 켜놔.
어, 켜놓으려고. 어, 켜놓으려고. 잘 알고 있군.
이때다 유해주. 뭐 쥐뿔도 없지만은.
하나 날려먹게 쓴다고 그거를?
음, Turn end.
집중력 회복 두 장 들어.
음.
그걸 하나 날려먹는다고 쓴다고?
Yeah. 왜? 난 다음 덱 구성이 마지막 덱 구성이야. 그리고 라이프 일 맞으면 뒤지지. 카드 많다?
응. 카드 좀 많지.
뭐, 뭐 종말이긴 하지만.
카드 좀 많지. 야도시.
야, 너 좀 많다?
야도시. 카드 좀 많지. 카드 좀 많지. 호시노츠메 삼 이.
자.
왜 마토이 안 하고 저딴 거 써?
아, 왜?
빨리 써. 억울하면 억울하면 써야지.
뭐 써? 뭘 써, 뭘. 뭘 쓰란 거지 도대체? 아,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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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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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억울해.